매일 묵상 24년 8월 12일 월요일 눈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 시편 137편 1절에서 9절 말씀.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라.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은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자유와 평화를 귀하게 여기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시편 137편 2절의 버드나무는 수양버들이거나 요단강 상류 지방에서 많이 자라는 협죽도의 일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버드나무는 시냇가나 강가 등 물가 어디서나 잘 자라기 때문에 긴 생명력을 상징하며 칼처럼 생긴 잎으로 인해 무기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은 버드나무가 물을 깨끗하게 한다고 여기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몸이 아프거나 다치고 나서야 건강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낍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화와 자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을 잃고 나서야 얼마나 귀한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첫째, 바벨론 강가에서 흘린 눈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은 자유를 잃었습니다. 그들은 바벨론 강가에서 시온을 기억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바벨론이 아무리 화려하고 아름다워도 그곳에서 이스라엘은 그저 이방인이거나 방랑자요 조롱거리에 불과했습니다. 성도는 그런 처지가 되어 눈물을 흘리기 전에 돌이켜야 합니다.
둘째, 주체하기 힘든 그리움. 이스라엘은 이방 땅에 와서야 비로소 자신들의 거룩한 정체성을 깨달았습니다. 포로 생활이 시작되고 나서야 자신들이 얼마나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 한가운데 예루살렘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회복되어 갔습니다. 셋째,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 시편 기자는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해달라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악한 무리를 심판해 주시길 간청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회개함으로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힘입어 회복되지만 악인들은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비록 후회 속에 눈물이 흐르고 탄식을 그칠 수 없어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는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징계 가운데 있는 백성도 절대로 잊지 않으십니다. 자비와 은혜를 구하는 백성을 찾아가 주시고 마침내 회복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멈추지 마십시오. 삶의 적용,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라. 저드슨 코엘은 찬양을 통해 개척교회를 부흥시킨 목사이자 유명 강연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책 찬양이 시작될 때 여기에서 말했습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우리 삶으로 초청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그분이 하시도록 한다. 성경의 수많은 위인은 가장 높고 위대하신 분에게 가장 순전한 찬양의 고백을 드림으로 그 크신 은총과 능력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평안한 가운데 찬양과 기도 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생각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늘 한결같은 믿음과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